위에서 나온 거니까 부담스러워할 거 없어.
위라면
박강윤이 수사비로 집행하는 돈이 수천에서 많게는 수억까지. 물론 출처를 알 수 없는 돈들이다.
당연히 배치한다며. 그게 뭐야? 범죄 추적은 위법이 될 수 없다. 어떤 경우, 어떤 방식도.
경찰 뒤를 캐라는 말씀이십니까?
자네 아버지에 관한 기밀 처리된 파일이 있던 건
홍견입니다.
최민재. 못 본 척해도 되는 겁니까?
귀족들 상대해본 적 없지? 세상 1%만 상대하고 다니는데.
우리 광수대는 주장들 쓰는 칼이 아니다.
경찰이 피해자 잡는데 그런 걸 꼭 따져야 됩니까?
그래서 내 혐의가 뭐야?
경찰이 죽었어, 그 일단. 내려.
제가 분명히 보고 했지 않습니까?
판단은 내가 해. 반드시 너네 조직을 싸그리 뿌리 뽑을게. 이름은 나영빈, 이 바닥 실세지.
본격적인 가동을 시작하겠습니다. 나사장 요새 뭐하냐? 전화번호 좀 주라.
대체 왜? 잡아 넣으시게?
자동차를 요즘 국제적으로 사이즈 키우고 있다잖아.
드디어 나영빈을 제끼는구나.
왜 박강윤이 차동철을 비하한다는 거죠?
20억짜리 알바니까 난이도는 조금 있겠죠.